이월 이십오일 구독자분들과 실전 비트코인 일 분봉 단타매매, 오늘도 마틴 매매가 아닌 고정진입을 통해서 백십만 원 수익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약 한 시간 정도 진행하면서 십 퍼센트 조금 넘게 수익을 발생시켰는데, 일 분 거래는 말 그대로 일 분마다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금액 조절, 즉 고정진입만 잘 지킨다면 수익을 쌓아나가기 정말 적합한 매매입니다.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과의 실전 매매 영상도 이어지고 있고, 실시간 타점 공유방이나 단타매매 공유방 같은 경우에도 구독자분들이라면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후 여덟 시 구 분 금요일 구독자분들과 일 차 비트코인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일 분 거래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낸스 단일 차트를 기준으로 시가 대비 소수점 앞에 십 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볼베 상하단에서 계속해서 일정한 변곡점 구간을 형성시켜주면서 조금 무난한 횡보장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중앙선 라인에서 노리기보다는 상하단이나 감매수 구간에서 매도 타점을 지금은 기다려주는 게 상대적으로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지금도 감매수 구간 이전에 저항이 약간 나와주고 있는데, 뭐 이런 자리에서는 타점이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급하게 진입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패스하면서 천천히 타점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뭐 단타 매매도 그렇고 뭐 다른 매매들도 그렇고 금액 조절은 매매에 있어서 정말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분 거래 같은 경우에는 시드머니 오 퍼센트 정도로 고정 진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고정 진입은 실격이나 손실이 될 때도 금액을 계속해서 똑같이 진입을 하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십이 분짜리까지도 조금 더 패스하면서 감매수 구간을 진입을 하는 걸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하단에 크로스 지표나 변형 알에스아이 파란 선이 이제 최상단 점선을 이탈하면 감매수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크로스 지표는 파란 선이 팔십육 선까지 올라와주면서 감매수 구간 들어갔고, 어, 일단 감매수 구간 터치하자마자 저항이 확인되고 있죠. 지금도 다시 감매수 구간 들어와줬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지금의 감매수 구간에서는 변곡점을 한번 잡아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쵸, 올라가더라도 지금 십삼 분짜리는 매도로 오십만 원 진입하면서 단기적인 하락 잡아주겠습니다. 일단 시가는 십팔 점 육공, 십 포인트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쵸, 이번에 지금 구십사 점 칠칠까지 먼저 빠졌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비트코인 십삼 분짜리는 매도로 오십만 원 수익을 가져오게 됩니다. 순간적인 움직임이 보기 힘드신 분들은 이제 시가, 고가, 저가, 종가도 트레이딩 뷰에서는 확인할 수 있고 이미 지나간 차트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 뷰는 조금 투명하게 확인이 가능하죠. 일단 계속해서 감매수 구간에서의 하락을 잡아주겠습니다. 지금 고점에서의 변곡점 구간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십사 분짜리도 한 번 더 매도로 오십만 원 진입하겠습니다. 그쵸, 이번에도 너무 무난하게 고점에서의 하락 나와주면서 일단 감매수 구간에서 지금 빠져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지금 크로스 지표랑 알에스아이 둘 다 동시에 파란선이 빨간선, 하얀 크로스하는 모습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점에서 저점으로 변곡점 구간이 확실하게 잡힐 때 나오는 타점이기 때문에 이런 시그널에서는 무조건 매도 진입이 무조건적으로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십오 분짜리도 한 번 더 매도 진입을 하겠습니다.
일단 시가는 오십팔 점 공일인데 그쵸, 이번에도 이오까지 단숨에 아래꼬리 먼저 찍어주면서 오늘 시작부터 좋은 타점들이 연속으로 나오면서 기분 좋게 수익을 지금 조금 쉽게 챙겨가네요. 일 분 거래의 되게 큰 장점 중 하나죠. 짧은 시간 동안 수익을 확실하게 낼 수 있다는 거. 지금도 수수료 제외하고도 백삼십오만 원 수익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크로스 구간 지났기 때문에 이제는 패스하면서 다시 다음 타점을 기다려주면 됩니다. 단 중앙라인까지 빠졌을 때는 횡보장에서는 특히나 진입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예측하기 힘들고 변칙적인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굳이 횡보장 흐름에서 중앙 라인에 있는 움직임을 노릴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 계속해서 십칠 분짜리도 패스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움직임 자체들이 타점이 그렇게 잘 나올 만한 움직임은 아니죠. 지금 장이 어렵진 않은데, 네, 일단 십팔 분까지도 패스를 하겠습니다.
일단 하단까지는 일단 빠지긴 빠질 것 같은데 반등이 언제 나올지가 예측하기 어려운 자리들이라 지금도 되게 조금 뜬금없이 반등이 나오고 있죠. 네, 이미 수익을 충분히 챙겼기 때문에 욕심 내지 않고 네, 일 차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조금 관망하다가 다시 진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 차 매매 다들 수고 많으셨고 잠시 관망하다가 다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